옛날 눈이 많이 내리는 미노와 히다의 경계에는 지금까지도 설려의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불상 조각 장인인 노인과 그의 제자 요사쿠는 오랫동안 불상을 조각할 좋은 나무를 찾아 헤매던 중. 그래다. 또 또. 또 또. 미스케다 훌륭한 기회가 니다

殿の許しを得て早くあの木を切り出したいもんでございますなうん、わしもいよいよ仕事に光るぞ美濃の山奥にしげと回りと知る人ぞ知るこの腕で一世一代の仕事を残すのだ千年の後までも残る完全菩をわしのこの腕で掘り上げるのだ」「気分まうもろおどまげそちゃんでんすすんへ잠자리를봐주고」 자신도 잠자리에 든 요사쿠는 오두막 문이 열리는 소리에 잠에서 깨문 쪽을 바라보는데 문 앞에는 한 여인이 서 있었고. 두막 안으로 들어온 설려는 잠들어 있던 스승의 목숨을 순식간에 빼앗고 맙니다. 공포에 떨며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숨죽여 바라만 보던 요사쿠에게 다가오는 설료 오마이와, 카쿠테우츠시 나시야, 오마이를 죽여는다그 대신, 오늘 본 것을 도 말하지 라단한 사람.

<別>にお前何か私に隠していることがあるのではないかいめっそうなお神様に隠し立てをするなんてうちの人の死にざまといいあの時からのお前の病気といいどうも腑に落ちぬことばかりでい,いえそれは炉の火の消えたのを忘れて眠りこけていましたため。 <놀람> 설려에 대해 얘기할 수 없었던 요사쿠는 스승의 부인에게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고 입니다마가사람 그木이 네? 우리人이... 아. <놀람> 스승이 죽기 전 함께 발견했던 나무를 옮겨온 마을 사람들 亡き重友が求めた良材。今日各手に入るからはその方重友が志を継ぎ速やかに完全を没殺増物に着手致すようとの大僧正の仰せじゃ私ごとき至らぬ者がどうしてそのような尊いお仕事をいやいやそうではない亡き重友はいつもその方を自慢にしておった大僧正様も年若なれぞ予測は見どころのあるやつと 스승을 대신하여 사찰의 불상 조각을 맡게 된 요사코. 요사코는 불상의 도안 작업을 하던 중 빗소리에 밖을 보다 비를 피하고 있는 한 여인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기사기 오카리 시트 오리무스. 쓰미나 여인은 결국 비를 피해 요사쿠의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됐고 お様娘はひどを濡れていなさるがこれは私としたことがすぐ着替えをしなければ <laughs> さどうぞ <laughs> うわなんと美しいこの馬場が見てさえ羨ましいくらい観音様の手ですな、ね 私もこんな美しい手になりたいあなたの手はもっと美しいよまあ俺は国分寺のご本尊を作ることを頼まれた自分にそんな腕があるかと考えると心細くなってきましたねいいえあなたならきっとできになりますわこんな立派な腕をお持ちなんですものたうナラチン 뭐, 다이죠. 오간이 되다 쓰려요. 뭐, 고신파이 와 이리 마셍요. 오카미 사마, 이따이 나 시탄데? 난다카 쿠루시쿠 낫 밤새 몸이 불편했던 스승의 부인을 정성스레 보살펴 준 유키. 다이죠부다요. 유키 씨는 의사 오조난요에고미요 後で取ってまいりますえそんな薬がどこにどこにでもある草ですのきっとそこらにもありますわゆき <laughs> <laughs> さんはもうじきいっちまうのかできることならお神様が治るまでいってもらいたいが俺は両親の顔も知らない亡くなった師匠に拾われて

나무가 굴러가면서 마을 관료가 말에서 떨어지게 되는데. 류아! 나무도 내려서 앉으라. 관료를 말리던 스승의 부인은 아이들 대신 관료에게 매질을 당하게 되죠. 사 소리! 아이고. 아, 이슬이 아, 고료린노 키이다쇼 네가이데마시타 부시 시게토모노데시 요사쿠토 모소몬데 가다이마스. 이 부시? <laughs> 유키에게 묘한 눈빛을 발사하는 관료 요리키는 매질을 끝내고 자리를 뜨게 되는데요. 오카미사마, 시카리 요의면도를봐테 얏테 쿠 与作は。きっと。名人になる。でも。それには。そばにいて助けてくれる人がいります。由紀さん。与作の嫁になってやってくださる。はい。でも。頼みます。ルパへ看護官ぶたげ。 유키는 요사쿠가 원한다면 그와 혼인을 하겠다 말을 하고. 아리아토. 오카미 삼 오카미 삼 오카미 삼마. 오카미 가죽다 하이. 모하야 고생바이와 고무용가. 여자는 어땠다? 그놈은 바바의 땄던 내내가에 따라 바바의 이마와의 마쿠라모토 요사쿠토 슈겐의 사각지를 돌카와 했다요 신입니다나타시오스好きだ。人目見た時から私も本当か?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유키와 요사쿠는 스승의 집에서 신혼집을 차리게 됩니다. 유키, 오의 가라다 도시에こんな히 쨍인다 불상의 제작 기도를 하러 요사쿠를 따라 신당에 온 유키는 불을 보고 기겁하며 놀라는데 그곳의 무녀는 유키의 정체를 아는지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고. 으을 참으며 신당을 빠져 나, 가, 는, 유, 키, 유, 키, 유, 키, 으흠, 나, 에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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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ああ帰ろう歩けよししっかり捕まるんだこれはこれは地頭殿にわかのお出まし。 なんぞ、下級な御用でもできましたかな。ご存知のおとく、それはしおととに呼ばれ、5年ほど都に滞在いたしておりましたが、運よく、このものを知りましての、これならは今日の物資にて行計と申し、運計の流れを組む、機代の名人との誉まれたかきものにござる。5年前、で雄路ドラウン・ヨリキネン、写真に出るおん、巨慶へけ、さちゃれ本準部自宅を巻き出したら、まらじま 辻舟にも意味与作へげまきょったみょこじらご名もなき小僧には過分の対役それに承ればその儀申し付けられたからすでに5年も経っておりやし5年もかかっていまだによう出退いたさぬものにではこういうことにいたそうその若造の儀はそのままといたし新たにこの行刑にもご用命を願いたいそして出来上がるルルを待ち優れた方を取るそれほどまでに 어느새 둘은 결혼한 지 5년이 지났고 아들까지나 세식구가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사찰에 들렸다 내려오던 요리키는 산에서 요사쿠 부부와 마주치게 됩니다 요사쿠 고지라와 탱커니 고음요괴다 只今国分寺の本尊を作ることに決めてきた。お前も頼まれておるそうだな。まあせいぜい腕を振るうてみあの女が。何か宮古で五年間女を晒り尽くしたが、あれほどの女はいなかった。また一段と美しくなった。QK 라는競争者が生じ、ヨサクンは五年間頑丈な実力で。 知事やんけたら、キャッシュマーゴわしの面目にかけてもこの勝負には勝ってもらわねばならん。さすがは行き。まあ、あれならば、よさくめ逆立ちしてもかなうまい。悔しいわ。向こうは弟子も大勢いるのに、こっちは何もかも。あんた一人でやらなきゃならないし。よさくよさくはおるかお

いやか。よし。それでは討伐の戸は罰金黄金三枚じゃ。何としちいます黄金三枚払えば、あの木はお前に売ってやる。払います。私が。おゆき払う <laughs> よし。それでは五日だけ待ってやる。よい,いな。五日経っても払えぬ時は、地頭殿がお待ちかねじゃ。 あんな無法な人もいるんです無法でも何でも相手は児童様だ義党より偉い人はいないんですか児童の上は守護だ守護職のはじはならん <laughs> 願いの筋があれば児童殿を通して申し入れそれでは奥方様へ奥方様なら女同士お分かりいただけるかと思いますならんならん奥方には和子様がにわかのご発病でそれどころではないわ 와쿠사 영주의 집을 무작정 찾아간 유키는 그집 아이가 병으로 앓고 있다는 말을 듣고 자신이 아이를 보게 해달라 말을 하는데. 네, 나우르시오카와쿠와타스카르데쇼오카노치니카에토모 고나오시다시마스. 아리가토, 오타노미모시마스 흠, 여자는 분재니, 시로토니 나을 수 무가. 우리와레가 <목소리도> <것 같다. 목소리도> 그 <목소리도> 유키는 아이의 열을 내리기 위해 설료로 변하여 눈과 한계를 이용해 간병을 시작하고 ユなお前どうしてそんなにやつれたんだの神様のおこの病を治したらお礼がいただけるんですそれまではご不自由でしょうが我慢してくださいね俺はいい俺はいいがお前がそんなにやつれて心配しないでそれよりこのお仕事もう行かなくてはなりませんから 가었어그 때부터 유키는 영주의 아이치료에 집중하게 되고 Vietnamese. 요사코는 불상 제작을 계속 이어나가게 됩니다. Yosakun, Pursang, Jagger, Kesok, i はいありがたい生きていてくれたかわっこよかったよかったこれどうなされた、はあ、大丈夫でございますこの方が<う>医者という医者すべてに見放された枠を助けてくだされたの 영주의 아이를 살리고 보답으로 돈을 받게 된 유키. 요사쿠는 불상의 얼굴을 어떻게 조각해야 할지 떠오르지 않아 완성을 하지 못한 상태였는데. 오, 지 도도노. 요사쿠, 약속을 외스레만. 黄金三枚受け取ろう引っ取れろは何な余作は唐役目を仰せかておる見るわい 다행히 늦지 않게 도착한 유키가 요리키에게 돈을 내밀자 어쩔 수 없이 돌아가는 요리키 일당들 요기... <laughs> 가자. 다들. 고만해. 뭐더갈만 있나 있거든. 유키의 얼굴을 보며 불쌍의 얼굴을 어떻게 만들지 아이디어가 떠오른 요사쿠. 사스니 일본 이위로 나아를 계의 작다게 왔대. 미고토나 되게 고다리마쇼. 주지스님은 쿄케가 만든 불상의 얼굴에서는 자비로운 마음이 느껴지지 않는다며 마음에 들지 않아 했고. 요사쿠님 몸을 전해요. 와시와 맞대오르죠. 도다 하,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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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빠. 얼굴을 해결하고 나니 이번엔 눈을 어떻게 조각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함께 신당에 가자 말하는 요사쿠. 덜어! 덜어! 남편의 부탁에 억지로 신당까지 함께 온 유키는 무녀의 기름 공격에 다시 신당 밖으로 도망치게 되고 장과 <목소리> 요리킬 당은 신당 밖으로 도망쳐 나온 유키를 기다리고 있다. 납치해 창고로 끌고 가는데. 더더 머리를 핥을 때가 왔다. 거알아거 네가 そうやっとるとまた一段と美しいの.なんという白い肌だ. 아샤こんなこん 하나의 언나를 봤적은 아니 나이디어르노가. 나 분노에 가득 찬 유키는 참지 못하고 설료로 변해버렸고.

레나도라이강가가다나 아야시 가게가 마노가 유리키와 부하들이 죽었다는 소식에 요사쿠도 유키에게 함께 가보자고 말하는 순간 집에 나타난 무녀.

ユキそれは私ですお前があなたはとうとうそれを言いましたので、ね、それだけはそれだけは言ってくださらないようにとどんなにこの年月念じてきました

하지만 아들 타로의 울음소리를 들은 유키는 마음이 약해졌고 飲みますそしてあなたは仏像を立派に仕上げてくださいゆき 유키는 사랑하는 남자와 아들과 함께 인간으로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결국 눈물을 흘리며 홀로 눈 속으로 사라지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